가실까요?
어디로 어디로 들어가야 됩니까?
여기 두 명 여기 있잖아. 플레이어 두 명.
어, 여기로?
어, 됐어 됐어.
이 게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?
아니요, 영상으로만 봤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존나 무서울지도 모르겠어.
에이씨.
아, 소리 좀 줄여야겠다. 소리 너무 큰데.
맞아, 나, 나 소리 거의 일로 해놨어.
그러면 뭔 재미로 합니까? 마우스로 움직이고 그 다음에 시프트 누르면 뛰거든?
어어, 어어.
그래. 어, 여기 느낌이 옛날에 했던 공포게임이랑 비슷하다.
나한테 공포게임을 시킨 사람 너가 처음이야. 처음은 아니지만.
어쩔 수 없어. 공포게임이 제일 재밌대, 사람들이.
어, 스태미나인가 이게? 화면 밑에 초록색 뭐.
그냥 네가 네가 환각을 보는 게 아닐까?
어어어어, 씨.
<laughs> 어, 야, 이, 이 누르면 열어진다.
어, 깜짝이야. 야, 씨.
열어져, 열어져.
열기 전에 말하고 열어.
아마 여기 주변에 괴물이 돌아다닐 거요. 어, 여기 있다. 야, 괴물 있어. 피해, 피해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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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다른 데로 가야 되나봐.
음악, 음악 개싫다.
음악은 상관없는데 <laughs> 너무 애가 허접하게 생겼어, 야. 어, 여기 있다. 야, 괴물 있어. 피해, 피해. 어, 뭐야. 뭐야, 여기 뭐 이상한 것 떠.
너 렉 걸렸냐?
아니, 여기 밑에 무슨 자막 뜨는데? 저기에 엄청난 미로가 있대. 만약 당신이 그것을 한다면. 별로 말할 게 없어요. 자막이 개판인데?
왜? 어, 깜짝이야.
어, 여기 열린다. 여기 열린다. 가자, 가자. 아까 전에 그 괴물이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 알아서 조심하시고. 안녕하세요. 난 이 모든 난장판의 치료제를 알았대. 호텔 끝으로 가는 길을 찾아주세요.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정답은 여기에 있을 거예요. 아, 그녀의 허밍 소리를 듣는다면 늦은 거니까 알아서 피하래. 이거 왜 안 없어지지?
뭐가 없어져?
아까 전에 중간에 메시지 같은 거 떴는데 이게 안 없어져. 이러면 뭐 보는 재미가 없잖아. 이런 오류 게임 씨빵.
다시, 다시.
아니, 니 혼자 먼저 가고 있어봐.
아, 싫어.
<laughs> 니 혼자 가도 되잖아. 니 혼자 충분히 할 수 있어.
진짜 못해.
껐다 켜보자. 근데 이래놓고 너 혼자 남아질 것 같은데?
나, 나, 나도 나왔어. <laughs>
<laughs> 들어가지 않는 게 좋겠대. 어떻게 할래? 들어갈래?
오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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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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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아, 약간 그림자 복도 같은 느낌으로 진행이 되나 보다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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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뛰어, 뛰어.
너 그림자 복도 알아?
몰라. 어, 씨발.
여기서 이제 무언가 계속 우리가 뭘 찾아야 될 거야.
개무서워. 어, 깜짝이야.
터치.
어이.
어, 야, 이제 귀신 나온다. 조심해라, 알아서.
아, 씨발.
<laughs> 아까 전에 그 빨간 구슬이 있었잖아.
어.
그거를 모아야 되는 것 같아. 이제 개인 플레이 하자. <laughs> 여기서 죽을 수도 있다.
야!
알아서 해.
같이 가, 인마.
어, 야, 그림자 복도네. 오, 오, 잘 만들었어.
숨는 거 없나? 숨, 숨는 기능 없나? 숨는 기능?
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문 닫고 숨거나 아니면 안쪽으로 무조건 도망쳐.
스브레.
그래도 난이도 쉬운 걸 거야, 이게. 두 명이니까. 부드러운 코드?
뭐야.
부드러운 코드 뭐야? 숨겨진 출구 찾으래. 남자는 오른쪽이지.
어.
무조건 오른쪽으로만 간다.
나 완전 지금 땀 뻘뻘 나거든.
어? 그거는 그 기분 탓이야. 그니까 힐링 게임이라고 생각을 해.
<clears throat> 따라란딴.
어, 온다.
따라라라라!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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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오야, 좀 썸네일. <laughs> 앞으로 가. 오른쪽으로 가자. 나 따라와, 알아서. 어, 야, 저기로 갔어야 될 것 같은데? 모르겠다.
왠지
멀리 돌아가도 제 길만 가면 되지 뭐.
야, 너무 깜깜해.
어, 좆됐다. 다른 데로 가자. 어, 저기로 가야 되는데?
아씨.
<laughs> 아, 밑에 화살표 여기 딱 보이잖아.
나 화, 화면이 너무 새까매.
여기, 여기. 어, 온다, 온다, 온다.
야, 야, 야. 어디로 가지? 이쪽으로 갈까?
오른쪽으로 가고 안쪽으로 간 다음에 다시 돌아서 가자. 어, 허밍 소리 들리면 죽는다고 했으니까 조심해서 가자.
어? 너 화살표를 보고 따라가야 되는 거구나, 이제.
어. 어, 온다, 온다, 온다.
오!
반대로. 조금 어차피 쟤 느리거든? 천천히 가도 돼. 우리 스태미나 좀 아낀 다음에 쟤 오면 도망. 어? 여기 막혔네? 오이양. <laughs> 여기로 가야 되나?
어.
어, 여기로 가야 되나 보다.
아이, 미친놈. 에라이.
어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
오예. 됐어? 야, 안 들어가죠? 이 눌러야 되나?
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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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근데 이게 첫 번째 에피소드인 것 같아서 한 세네 개 남은 것 같은데? 옛날에 그림자복도 본 적 있어?
아, 아예 뭔지 몰라요, 애초에.
너는 영화 봐도 놀라잖아.
오!
<laughs>
오!
됐다.
오, 깜짝.
야, 얘네들 잘하면 움직일 수도 있다.
씨발.
알아서 어, 놀라지 말고 알아서 해. <laughs>
어,
잘하면 움직여, 얘네들.
졸라 싫어.
야, 얘 딱 봐도 움직일 것 같지 않니?
어째.
알아서 잘 뛰어라. 화이팅.
어, 어,
아니네, 안 쫓아오네. 야, 탑건 매버릭 최근까지 다 했더만.
어,
포디엑스.
어, 졸라 무섭게 생겼어, 애들 다.
이제 여기 안 오는 거 보니까 뭔가 있나 보다.
어, 어.
야, 이제 여섯 개 모아가지고 여기를 탈출하래.
이건가 머린가 이게?
어, 머리 이렇게 모으래. 근데 귀신 나오거든, 이제 곧?
아, 씨발.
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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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어! 아, 야, 잡혔다.
잡혔어? 오, 야, 쉣.
어. 뭐야, 어디서부터 시작이야, 나?
내 생각에는 여기 빛 있잖아. 중간마다.
어.
빛 있는 곳에 가면 살 수도 있어.
아, 그래?
어, 빛 있는 곳으로 가가지고 뒤에 몰래 숨어. 전등으로. 야, 어, 계속 찾아.
야, 이 해골 계속, 해골 계속, 쳐다,
근데 너 주변에 있을 수도 있다. 조심해라.
해골을 쳐다보고 있어야 되네.
이 누르면 돼. 계속.
어, 어, 너 찾았다. 안녕.
근데 내 생각에는 쟤 한 명한테 어그로 끌면, 어? 야, 쟤 버그 걸렸어, 버그. 저 근데 그대로 놔둬야 되는데.
어?
아씨. 그동안 찾아야 되는데 쟤 옆에 뭔가 있을 것 같단 말이야? 어, 야, 튀어.
어?
야, 나한테 어그로, 아! 안 돼.
나 한 개 더 찾았다. 우와! 안 돼!
주변에 쫓아오지. 아, 아까 전에 버그 딱 걸렸을 때 알아서 잘 찾았어야 되는데.
어.
아, 아쉽구만.
어,
야, 니 그쪽으로 귀신 있어.
어, 나, 나 지금 내 눈 앞에 있어.
아, 야, 여기 발견했는데. 아, 죽었다.
거기야? 거기야?
발견했는데.
야, 나 전등 뒤에 있었는데 잡혔어.
전등 그 사이로 숨어. 사이로.
사이로 숨었어.
어쩔 수 없지 뭐.
나한테 끌렸나? 너한테 갔네?
나한테 끌렸어. 나 들킬 것 같다.
어, 마지막 하나 내가 죽는다.
어, 오케이. 콜. 생각보다 애가 조금 멍청하게 생겼는데?
어, 다 찾았는데?
숨겨진 출구를 열래. 출구가 있대. 어, 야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있어.
뭐, 자자자자.
빨리 가자, 가자, 가자. 근데 로블록스 귀신은 살짝 약간 덜 무섭게 생기지 않았어?
약간 좀 다행이네요.
어, 약간 <laughs> 애들이 약간 조금 멍청해 보이게 생겨가지고.
퀄리티가 나. 야, 이번 거 좀 퀄리티 좋은 거 같은데, 이번 거?
음, 근데 원래 어두우면 퀄리티 좋아 보여. 제가 어떻게 우리 학교에 돌아왔죠? 어? 야, 학교에 돌아왔다는 거 보니까 이게 마지막일 수도 있겠다. 이제부터 시작인가?
하...
어, 야, 이거 맞아. 이거 그림자 복도에서 이런 게 있단 말이야.
밑에 하수구 물 빠지는 구멍 싫다.
야, 네가 그렇게 반응하는 거 보니까 다음에 더 무서운 걸로 할래?
아이씨.
<laughs> 나도 처음에 무서워했거든? 여러 번 하니까 괜찮더라고.
아, 여러 번 하면 괜찮겠죠. 아, 문제는 나는, 어, 깜짝이야, 씨발.
<laughs> 너 때문에 내가 더 놀라겠다. 뭔 소리야?
몬스터가 복수를 원한다? 누구한테?
우리한테지 뭐.
우리가 뭘 했다고.
항상 보면 우리한테 원한이 많아. 이제 여, 여기서부터 어?
오, 뭐야, 이거 갑자기.
야, 귀신 지나간다.
야, 방금,
열쇠를 찾으러 해야 된대. 야, 나 근데 나 알아야 될 게 나 길치다.
어, 뭔가 소리 들린다.
너 어디 갔니?
여기.
기다려봐. 여기 뭐가 없나? 뭐지 이거는?
야, 방금 액자에 그려져 있는 얘 아니었지, 방금 걔.
어, 얘인가?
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, 약간.
느낌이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 귀신이 있는 데 쪽으로 가야겠다. 보통 귀신이 있는 데 쪽에 많더라고.
응. 아휴, 아무튼 난 공포게임 하면.
어, 들린다 들린다 들린다.
오오오.
야, 거기 쪽으로 오는데?
오!
그치? 잘 있어.
야, 겁나게 쫓아오는데?
행복했다. 행복했다.
겁나게 쫓아오는데요?
뭐, 내 알바는 아니죠.
야, 야, 길 막혔어, 미친!
<laughs>
아!
아, 아까 방으로 복귀했다. <laughs> 그 왼쪽으로 가봐. 지금 내 쪽으로 왔을 것 같거든, 얘는? 심장 소리가 계속 들리는데?
어, 깜짝이야, 씨.
야, 내 쪽으로 오면 어떡해. 걔 쪽으로 가야지.
아, 몰라. 나 방향 감각이 없어.
나 근데 썸네일 찍어야 되는데. <laughs>
어, 문,
어, 문 찾았어?
어.
여기 뭐야? 아, 우리 여기로 왔던 거구나.
문을 열고 들어오진 않겠지?
그럴 수도 있지. <laughs>
어, 깜짝이야, 이 새끼.
아닌데. 여기, 어, 온다.
어.
좆됐다. 왼쪽, 오른쪽, 왼쪽, 왼쪽! 아!
아! 잡았어.
<laughs> 잡혔다. 아, 잡히는구나. 안 잡힐 줄 알았네. 어, 온다, 온다, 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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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, 나 따라온다. 안 돼.
잘 있어라.
어! 아, 열쇠 찾았는데.
행복했다. 열쇠 찾았다고? 아.
죽었어.
아, 난 여기 방을 찾았는데. 아, 여기 주변인 것 같다, 진짜.
아!
야, 씨바.
야, 그거, 이거, 이거, 여기, 여기, 여기 바닥에. 이거 아니냐고.
바닥에 있었어? 아이씨, 나한테 쫓아온다. 야, 네가 찾아라, 거기에.
나, 나 죽었어, 임마.
아, 그래? 아, 그냥 죽여. <laughs>
아, 뭐야. 열쇠라고 생각했는데 열쇠가 아니었어.
젠장. <laughs>
어, 왜 나한테 와? 저리 가, 마. 열쇠 찾았다.
찾았어?
먹어, 먹었어. 열쇠 먹었어.
그러면 쭉 끝까지 가야 돼. 꾹, 끝까지.
아, 나 지금 방 안에 있는데 얘가 지금 문 앞에서 서성이고 있어, 얘가.
나, 나 쫓아오고 있어. 나 쫓아오고 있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끝까지 가, 끝까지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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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야, 이제 나오면 어떡하냐! <laughs>
<laughs> 근데 출구를 또 찾아야 되지, 출구를.
아니, 아니, 그 오른쪽으로 쭉 가면 돼.
아, 그래?
왼쪽 구간에. 어, 뭐야.
어, 뭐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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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탈출했다.
오, 나 탈출했나봐.
Oh yeah.
오예.
Oh yeah. 좋았어요.
야, 너 이상한 방어막 같은 거 있는데? 아닌가?
방어막?
어? 끝났다. 야, 이게 끝이었어.
이-
맞았다, 맞았다. 끝이었다.
얘, 얘, 처음 나온 놈이 제일 무서웠어.
와, 이럴 거면 니 그냥 녹화해달라고 했을 거 그랬다.
그래.
<laughs> 못 봤는데. 맨 마지막 걸. 야, 이 정도면 근데 혼자 했어도 되겠다. 이거 꼭 둘, 세 명이 해야 되는 줄 알았네.
아,
세 명끼리 하길래.
나, 나, 나 혼자 못함.
<laughs> 끝.